안녕하십니까. 10월 5일 월요일 오전 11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5일간의 추석 연휴를 편안한 마음으로, 풍성한 마음으로 지내셨으리라고 믿고 싶습니다. 추석 전날 KBS를 통해서 가황, 가왕이 아니라 가황 나훈아 씨가 2시간 가까운 콘서트를 하였습니다. 이게 추석 연휴 기간 내내 우리에게 충격적인 안도감, 위안, 그리고 많은 얘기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올 아침 현재까지도 그러한 분위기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훈아의 히트곡 중에 하나인 머나먼 고향, 박정웅 선생의 작사 작곡인 그 노래를 저 애창곡입니다. 못 부르는 노래라도 어디서 부르라고 강제를 하면 그 노래를 부르는데 맨 끝 소절 고향 하늘을 요것을 고향 바다로, 고향 바다로 이렇게 개사해서 부르는 인연도 있고 해서 이번에 나훈아 콘서트를 주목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중간중간에 그가 던진 말, 그가 던진 멘트가 우리에게 아주 깊숙이 또 어떤 부류의 사람들에게는 충격과 부끄러움으로 다가왔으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우선 KBS에 대해서 KBS는 거듭날 것이다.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했지요. 왕과 대통령이 국민을 위해서 목숨을 건 것을 본 일이 없다. 국민의 힘이 있으면 위정자가 생길 수 없다. 안중근, 윤봉길, 유관순 이런 분들이 나라를 지키고 지금도 국민인 여러분, 국민인 우리가 나라를 지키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굉장히 무겁고 저는 아주 무섭게 받아들였습니다. 그가 말한 위정자라고 하는 것은 위할 위자가 아니고 거짓 위자, 거짓 위자, 위정자, 위할 위자, 위정자는 나라와 국민을 위하는 위정자, 정치 지도자. 그가 지금 사용한 거짓 위자는 가짜 정치인, 가짜 지도자, 가짜 대통령, 가짜 국회의원, 가짜 정당인, 가짜 고위공직자. 이걸 포괄적으로 지칭한 것이리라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러한 나훈아 씨의 일침을 두고 여야가 공방전하는 걸 제가 지켜봤습니다. 야당은 정부 여당과 대통령과 여당에 대한 경고다. 그 여당 국회의원들은 나서서 무슨 소리냐, 확대 해석하지 말라 이러는데 그 공방전 자체가 위정자들의 공방전이다. 시청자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드십니까? 전부가 다 잘못이 있지요. 물론 이 현 시점에서 특정 현안을 두고 대통령과 정부 여당 청와대 권력 실세들의 위선이 더 크지요. 그럼 야당은 위선적인 요소가 없느냐. 제 눈에 보기에는 도토리 키재기로 이걸 가지고 말싸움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다시 오늘 밤쯤 나훈아 콘서트 2차 콘서트 생긴다면 위정자들끼리 싸우지 말아라고 한마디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갑니다. 나훈아의 이런 일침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 엄중한 시국에 다 반성해야지요. 대통령은 대통령 다워야 되고 국회의원은 국회의원 다워야 되고 장관은 장관 다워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임기 3년 반을 넘기는 이런 순간에 헌법에 서약한 공약 하나도 안 지켰지 않습니까? 지켜지지 않았지요. 추석 전날 저희 사이트에 올라 있는 우면산인의 시패 구조 중에 그 중요한 대목에 문재인 대통령 약속 안 지켰다 하는 대목이 아주 누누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명박산성에 대해서 이명박 정권 시절에 야당 대표로 맹공격을 했습니다. 국민의 집회 시위 언론의 자유를 봉쇄한다고. 그 10월 3일 날 광화문 광장을 어떻게 만들어놨습니까? 개미새끼 한 마리 얼씬하지 않게 10,000명의 경찰관을 동원해가지고 공투로 만들어 놔버렸습니다. 이건 명백한 헌법 위반 행위입니다. 그리고 어업 지도선에 탑승했다가 실족해서 북측으로 흘러가서 사살당한 이 씨를 구제하는데 대통령이 노력을 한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는 세월호 사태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잃어버린 7시간이라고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의 잃어버린 47시간 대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당 의원들이 총동원해가지고 자진월북한 것이다. 자진월북이다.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해서 대통령과 정부의 실패를 이렇게 호도하려고 하는데 물어보겠습니다. 스스로 월북을 했는데 월북을 했다 그러면 북한의 입장에서는 망명객인데 망명객에다 대고 총을 쏴요? 김정은이를 그렇게 봤더니 여러분들이 그래 김정은 입장만 곤란하게 만드는 자가당착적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게 위정자들의 행태다 이거예요. 나훈아가 말한 위정자들의 모습이다.
어제부터 오늘 아침 사이에 그 뉴스와 SNS를 달구고 있는 것이 강경화 외무장관의 남편이 이 시기에 외교부가 국민들에게는 해외여행을 자제하라, 코로나 사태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이런데 외교부 장관의 남편이 태연히 미국에 출국을 했다. 그래, 그것도 2억이 넘는 요트를 사러 갔다. 뭐 돈이 있으니까 요트 사는 건 나무랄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나 외교장관 남편이 외교부의 그런 일반적 국민에 대한 권고를 무시하고 갔다. 그게 문제지요. 그게 위선적 행동 아닙니까? 거기에다가 또 비싼 요트를 사러 갔다. 이게 첨가제 역할을 하니까 일반 민초들이 어찌 생각하겠어요? 정신 있는 사람들의 행태입니까? 그래? 마누라가 장관이면 남편도 그게 좀 보조를 맞춰줘야 되고, 보조를 맞출 때 실패하면 장관 그만둬야지요. 그만둬야죠. 오늘이라도 그만둬야지요. 추석 전날 서울 동부지방검찰청에서 추미애 장관과 아들 보좌관이 무혐의로 결정났다 하는 이걸 무기로 해갖고 나를 지금까지 허위사실로 공격한 놈들을 그냥 두고 보고 있지 않다고 그냥 똥낀 놈이 썩내듯이 막 소리 소리 지르고 그러지 않습니까? 추미애 장관. 동부지방검찰청에서 간접으로 나온 자료에 의하면 추미애 장관이 보좌관에게 그 당직 대위의 전화번호를 적어서 주고 그리고 보고를 받고 한 게 다 나타나 있어요. 이건 명백한 청탁금지법에 위반되는 일입니다. 검찰이 무혐의 결정이다. 요걸 고려를 해가 나는 완전히 무죄다. 그러니까 나를 공격한 녀석들은 전부 허위사실로 내 명예를 훼손했다고. 검찰의 결정은 추 장관, 당신은 판사만 해서 모르는가 본데 내가 가르쳐 드릴게. 변호사로서. 언제든지 뒤집을 수 있는 일이야. 확정 판결도 아니야 그거. 저거 반드시 뒤집어야 돼요. 반드시 뒤집어. 어떻게? 추미애 아들 보좌관 셋 다 법에 걸려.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그리고 청탁금지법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 아주 이게 나훈아가 말한 위정자의 아주 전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 또 이걸 감싸는 여당 의원들 그 꼴이 그게 뭡니까 도대체? 그 꼴들이 뭐예요? 무조건 감싸고 있어요. 그게 위정자들의 모습이야. 가짜 거짓 국회의원들이다. 이게. 야당? 제가 이렇게 말씀하면 야당은 안심해 천만에 몸살이고 싸울 때 안 싸우고, 그래야 여야 의원 모두가 헌법 46조에 규정되어 있는 자율권, 국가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지키지 않는 자들은 전부 가짜 국회의원이지 뭘 그래. 이게 나훈아의 일침이다.
결국 나훈아가 말한 것은 2500년 전에 공자가 말한 것하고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그는 군주와 신하와 백성의 도리에 대해서 여섯 자, 아주 듣기 쉽게 군, 군, 신, 신, 민, 민이라고 했습니다. 군왕은 군왕다워야 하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하며 백성도 그 도리를 다하는 백성다워야 된다. 이걸 얘기한 겁니다. 대통령, 국회의원, 장관, 지도자들이 거짓, 가짜 노릇을 하면 안 된다. 그리고 백성들도 힘을 발휘하려고 그러면 백성들도 올바르게 판단하고 결속하고 따져야 된다. 이걸 저는 가르쳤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나훈아 이번 콘서트는 우리 헌정사에도 하나의 큰 획을 긋는 사건이라고 보아집니다.